함께 토요 묵상을 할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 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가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은 앞에 있는 십 장과 함께 보는 것이 앞단락과의 문맥 연결과 베드로가 처한 상황을 이해하는 데 더 수월할 것입니다. 십 장을 충분히 정독하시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서 오늘 본문인 십일 장 십팔 절까지는 이제 복음이 유대인을 넘어 이방인에 이르기 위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작가 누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두 명의 인물을 언급합니다. 예수님의 수제자로 불리고 사도들의 대표이자 유대인의 혈통이었던 베드로와 군대 백부장이면서 하나님을 경외했지만 그의 신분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었던 고넬료가 나옵니다. 두 사람의 일은 십 장부터 시작되고 이 십 장을 간단하게 언급하면서 십일 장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은 이방인 고넬료가 어떠한 날에 환상 중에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 천사가 했던 말이 지금 욥바라는 곳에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데리고 오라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고넬료는 사람을 보냅니다. 십 장 구 절부터 십육 절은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어느 성에 가까이 다다랐을 때 베드로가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하려고 했던 때라고 합니다. 기도를 하려고 올라갔던 베드로 역시 환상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가 본 환상은 큰 보자기 안에 각종 네발 짐승과 기는 것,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리가 있었고 그 소리가 베드로에게 보이는 짐승들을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 모든 것들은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결코 먹지 않겠다라고 선언합니다. 두 번째 소리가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릇이 하늘로 올라갔다라고 서술되었습니다. 십 장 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은 요약한다면 고넬료가 보냈던 사람들이 이제 베드로와 만나서 그를 고넬료의 집으로 데리고 갑니다.
십 장 이십팔 절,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을 보시면 유대인과 이방인의 경계를 베드로가 허물었다라고 하지 않고 베드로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장벽을 허무셨다는 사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베드로가 전했다라고 기록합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 하나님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오셨다라고 십 장 사십사 절에 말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십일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절에 베드로가 할례자들에게 비난을 받게 됩니다. 베드로가 비판을 받은 일은 무엇이었나요? 복음을 전한 것으로 손가락질을 베드로가 당한 것이었나요? 삼 절에 보시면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식사나 교류를 한 것을 가지고 할례자들이 문제 삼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할례자라고 함은 단순히 이방인들과 구별되는 유대인의 혈통을 가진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여기서 이 단어는 특히 율법에 열정적이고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사회적 교류를 절대적으로 반대하는 유대인 신자를 특별히 가리키는 단어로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 주된 내용은 베드로에게 문제 제기한 유대인 신자들에게 베드로가 설명하는 단락이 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이방인의 집에 잠시 유숙한 것에 대해서 십칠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딴지를 걸었던 유대인 신자들이 십팔 절에 보시면 그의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고 했습니다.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내가 살아오면서 축적한 생각과 경험으로 가둬놓을 수 있다고 아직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내가 계획하던 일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셔야 합니다 라고 기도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나의 뜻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의 자리에 선포되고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자리에 있으면 안 된다라는 편견을 갖고 있던 베드로와 유대인 신자들을 보았습니다. 베드로와 그들은 자신들이 한평생 갖고 있던 선입견을 깨셨던 하나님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에게 성령 하나님을 통해 세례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도 이들과 마찬가지로 나의 이성과 지혜를 하나님이 뛰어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때 하나님이 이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에 대해 기쁨으로 동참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토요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베드로와 유대인 신자들과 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 쌓아온 경험과 생각을 하나님이 뛰어넘으실 때 처음에는 당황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이라면 성도인 나도 베드로와 유대인 신자들처럼 기쁨으로 주님의 복된 사역에 동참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